네, 안녕하세요. 리얼스탁의 박철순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시장, 양대 시장 모두 다 굉장히 큰 폭의 하락을 기록하면서 마무리가 됐는데요. 자, 아무래도 지금 미국과 이란발 리스크가 점점 더 고조되면서 전반적으로 국내 증시의 악재로 작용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물론 어, 조금 대부분의 포트폴리오에 있는 종목들이 오늘 어, 상승보다는 하락하는 종목들이 많으셨을 텐데요. 오히려 지금 같은 하락장을 이용해서 오히려 실적이 받침이 되고 성장성이 있는 기업들을 조금 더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로 이용한다면 오히려 수익률을 더욱더 높일 수 있는 현명한 전략이 될 수 있다는 점도 여러분들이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실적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성장하면서 이천이십 년도 올해죠. 올해 더욱더 수주 증가와 더불어서 실적 성장까지 바라볼 수 있는 한 기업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부터 바로 피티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말씀드릴 종목은요, 바로 태광이라는 기업입니다. 어, 사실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이라면 태광이나 성광밴드와 같은 피팅 전문 기업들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요. 맞습니다. 태광은 피팅 관련된 가장 우리나라 대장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기업 개요 말씀드리고 투자 포인트도 간략하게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지금 기업 개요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태광 같은 경우는요, 천구백팔십이 년도 팔월에 태광밴드 공업주식회사로 설립이 됐고요. 천구백구십사 년도 구월 달에 코스닥 시장에 상장을 한 기업입니다. 어, 각종 배관자재라든지 관, 그리고 이음새류를 제조하고 있고요. 그리고 플랜트 설계, 제작, 시공 등 이런 여러 가지 사업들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말씀드린 이 사업이 가장 주력이고요. 뭐 자회사나 또 계열사를 통해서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지만 역시나 피팅 관련된 사업이 주력 사업인 만큼 이 부분에 초점을 맞춰서 우리가 기업을 분석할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투자 포인트가 몇 가지가 있는데요. 네 가지 정도로 압축해서 말씀을 드려볼게요. 자, 첫 번째 투자 포인트는요, LNG 산업 관련 제품 수요 확대가 전망이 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현재, 어, LNG 선박이라든지 LNG 추진선 수요가 이천십칠 년도 과거부터 꾸준하게 지금 증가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안에 들어가는 피팅 관련된 제품의 수요가 꾸준하게 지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고요. 어, 거기다가 지금, 어, 글로벌 LNG 플랜트 투자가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다는 내용들이 시장에서 흘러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역시나 이 LNG 플랜트 투자 증가에 따른 제품 수요 증가도 올해 더욱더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역시나 이천이십 년도 역시 플랜트 산업이라든지 LNG 관련된, 어, 선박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들어가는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성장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어, 플랜트라든지 선박이라든지 이런, 어, 산업에 들어가는 피팅 제품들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 태광, 당연히 수주 증가와 더불어서 실적 확대도 기대해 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한 해가 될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전방산업이 굉장히 성장을 하고 있다는 부분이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전방산업이 성장하게 되면 당연히 수주가 많이 들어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태광이 앞으로 수주 확대와 더불어서 실적이 굉장히 성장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 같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높은 시장 점유율 부분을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국내 피팅 시장을 보면요. 거의 뭐 구십 퍼센트 이상이 두 회사가 나눠서 지금 실적을 나눠갖고 있는 상태입니다. 바로 태광과 성광밴드라는 기업인데요. 뭐 성광밴드도 굉장히 많이 알려져 있는 기업이죠. 지금 국내 피팅 시장이 지금 두 회사로 거의 독과점 구조로 돌아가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어, 태광 같은 경우도 뭐 매년 좀 다르지만 시장 점유율이 오십 퍼센트 내외에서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거의 태광과 성광밴드가 시장을 양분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다 보니까, 어, 높은 시장 점유율을 바탕으로 해서 실적도 굉장히 안정적으로 뽑아내고 있는 기업이고요. 거기다가 자, 시장 점유율이 높다. 그 말은 경쟁 상대가 많지 않다는 겁니다. 자, 독과점 구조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다 보니까 경쟁할 회사들이 많지 않아요. 그래서 가격 협상력 쪽에서도 상당히 우위를 차지할 수 있다는 단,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크게 흔들리지 않고 경쟁업체가 많기 때문에, 많지 않기 때문에 태광이 가격을 좀 유리하게 유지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다는 것도 태광의 가장 큰 투자 포인트가 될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로는요. 어, 제품의 이 공급 부족과 그리고 이에 따른 수주 단가 상승이 전망된다는 부분입니다. 자, 지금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LNG 관련된 산업과 그리고 정유 플랜트 중심으로 해서 피팅 관련된 재료들에 대한 수주 확대가 증가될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거기다가 지금, 어, 글로벌 이피씨 기업 같은 경우도 수주 비중이 계속적으로 올해 계속 상승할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인데, 뭐 이피씨란 건요 간단합니다. 뭐 설계부터 시공 그리고, 어, 소싱까지 하는 그런 기업들을 말하는데, 지금 전반적으로 글로벌의 이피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들 계속적으로 수주가 확대될 것으로 전망하기 때문에 이 산업의 재료를 납품하고 있는 태광 당연히 수주 확대와 더불어서 역시나 매출 성장 기대해 볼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특히나 지금, 어, 지금 글로벌 시장에서 이 피팅 재료를 사용하고 있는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성장을 하고 있는 가운데 문제는 지금 공급하는 회사가 많지가 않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어, 공급이 부족하게 되면 당연히 수요와 공급 법칙에 따라서 당연히 공급하는 회사들 실적은 성장할 수밖에 없고요. 왜? 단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수요는 많은데 공급이 적다. 당연히 그러면 제품 가격은 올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수주 단가가 상승 확률이 높다라는 부분도 우리가 투자 포인트로 봐야 된다는 부분이죠. 자, 수주 단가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마진율도 높아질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올해 이 피팅 재료를 사고, 사용하고 있는 전 산업들, 특히나 이 LNG 관련된 산업이라든지 플랜트 쪽 관련된 산업들이 계속적으로, 어, 성장과 더불어서 수요 확대가 늘어날 것으로 보기 때문에 관련되어 있는 제품들을 주력으로 생산하고 있는 태광은 올해 상당히 의미 있는 한 해가 될 수 있는 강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제로 보면요. 어, 태광이 실제 납품하고 있는 제품들의 수주 단가를 보면 어, 이천십팔 년도, 재작년이죠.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 하반기부터 실제로 수주 단가가 계속적으로 꾸준히 상승을 해왔고요. 그리고 올해가 더 수주 단가 성장률이 더 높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왜? 올해가 더 공급보다 수요가 더 많아질 것으로 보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수주 단가가 계속적으로 올해도 상승 기조를 유지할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말은 마진율이 높아지면서 실적이 더 올라갈 수 있는 확률이 올해 더 높아진다는 부분이죠. 그래서 태광 공급 부족과 더불어서 수주 단가 상승을 통한 실적 성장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다는 점 역시나 세 번째 투자 포인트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은요. 실적 대비 저평가 매력입니다. 자, 조금 전에 이천십팔 년도 하반기부터 수주단가도 상승을 했고요. 이천십칠 년도부터 전방산업도 성장을 하면서 실적이 계속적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어, 잠시 후에 다시 한번 재무제표 보여드리겠지만 일단, 어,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이천십칠 년도 이후 계속적으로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 바로 태광입니다. 자, 그런데 피비알, 어, 자산가치 대비해서 주가가 굉장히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지금 피비알이 영 점 육이 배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기업의 가치만큼도 주가가 올라가지 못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기업의 가치까지만 올라간다고 하더라도 상당한 수익을 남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실적은 좋은데 회사의 주가는 굉장히 현저하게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앞으로 성장 가능성이 더욱더 높고, 그리고 저평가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수급적으로도 저가 매수세 유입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상황도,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굉장히 절호의 시기이자 주가 수준이라는 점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차트도 한번 보면서 설명드려볼게요. 자, 지금 이게 지금 태광의 차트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어, 지금 장기 차트를 볼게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금 주가 추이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천십팔 년도 고점부터 계속적으로 하락 추세가 이어졌습니다. 그죠? 하락 추세가 이어지면서 주가는 상당한 가격 조정을 받은 상태입니다. 주가가 많이 빠졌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자, 실적을 한번 볼게요. 자, 재무제표를 보면은 지금 이천십칠 년도에는 순이익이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백육십이억 원 정도. 그런데 이, 재작년이죠. 이천십팔 년도에는 영업이익과 특히 당기순이익이 완벽하게 흑자 전환을 하면서 마이너스 백육십이억 원의 순이익에서 플러스 백억의 수익으로 전환을 했습니다. 즉 turnaround가 완벽히 마무리가 됐다는 거죠. 자, 그 이후에 작년 같은 경우도 지금 가이던스를 보면 어, 영업이익 같은 경우 두 배 이상 성장할 것으로 지금 전망하고 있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도 한 사십 퍼센트 이상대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적이 굉장히 안정적으로 매년 성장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보세요. 이천십칠 년도 적자였다가 이천십팔 년도, 이천십구 년도 계속적으로 실적이 성장하고 있고요. 그런 거기다가 추가적으로 영업이익률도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죠? 그리고 자기자본이익률인 알오이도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전환을 했고요. 그리고 작년 이천십구 년도도 한 삼 점 사를 기록하면서 작년 대비해서, 재작년 대비해서 이천십팔 년도 대비해서 상당히 의미 있는 성장을 보여줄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는 부분을 봤을 때, 자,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 같은 어떤 양적인 실적 지표도 올라갔지만 영업이익률과 자기자본이익률처럼 질적인 성장까지도 달성을 해낸 부분이 상당히 의미 있는 부분이라고 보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사실 우리가 재무제표를 볼 때 여러 가지 다 따져봐야 됩니다. 뭐 부채 비율도 봐야 되고요. 다양한, 다양한 걸 다 봐야 되겠지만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출액, 영업이익, 그리고 순이익, 그리고 영업이익률과 자기자본이익률 정도는 봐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어, 질적인 성장 지표와 그리고 양적인 성장 지표 둘 다 충족시키는 성장을 하고 있는 기업이 가장 재무적으로도 그리고 실적적으로도 안정적인 고성장 기업이라는 점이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봤을 때 태광은 양적 성장과 질적 성장 모두 달성한 어, 재무제표상으로 상당히 안정적인 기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천십칠 년도부터 계속적으로 주가는, 아, 실적은 올라왔음에도 불구하고 어, 아까 차트를 보셨겠지만 이천십칠 년도 주가보다 고점 대비 이천십팔 년도부터 쭉 주가가 빠졌죠. 실적은 좋아지고 있는데 주가는 빠지고 있다는 거죠. 그 말은 굉장히 지금 주가가 저평가돼 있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중장기 관점에서 지금 오히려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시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일단은 결론은 뭐, 아, 한 단어로 말씀드리면 실적은 성장하고 있는데 주가는 많이 빠진 상태이기 때문에 저가 매수하기 좋은 중장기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적이 고성장하는 저평가주라는 단어로 여러분들에게 태광을 소개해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지금 최근에 어, 지금 차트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지금 이 빨간색으로 보였던 부분, 이게 지금 어, 현재 보이는 차트 기간 내에서 가장 큰 매물대입니다. 주요 일 매물대인데요. 자, 이 부분에서 지금 다행히도 매물대를 하단, 하향 돌파하지 않고 바로 하향 돌파 시에는 곧바로 다시 한번 상승 반전하면서 지지대를 거의 확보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매물대 하단 부분을 손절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한 구천오백 원 선, 중장기 종목이기 때문에 일단 여유 있게 구천오백 원 선을 여러분들이 손절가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목표가는 자, 두 번째 매물대가 어디 있죠?
가로 길이가 길수록 매물대가 두텁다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로 긴 부분이 이 부분이기 때문에 자, 현재 주가보다 위에 있는 매물대는요, 올라갔을 경우에 저항이 될 확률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일 차적인 목표가는 만 천오백 원 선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매물대가 시작되는, 저항이 시작될 확률이 높은 만 천오백 원 선 매물대 하단 부분을 우리가 일 차 목표가로 보고 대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지금 수준에서 뭐 만 천오백 원까지만 가도 상당한 수익이죠. 그래서 일단은 태광 같은 경우 그 이상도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장기 베팅하셔도 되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하지만 일단 제가 중간중간에 여러분들께 변동성을 말씀드리기 위해서는 조금 더 짧은, 어, 매매 목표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매물대 하단 부근인 만 천오백 원 선을 여러분들이 목표가로 보시고요. 그리고 지금 주요 일 매물대 하단 부근인 구천오백 원 선을 손절가로 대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자, 오늘은 태광이라는 우리나라, 어, 이 대 피팅 업체를 오늘 추천주로 소개를 해드립니다. 일단은 안정적인 실적, 그리고 주가가 최근 단기적으로 좀 빠졌기 때문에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니까요. 앞으로도 주가 추이 기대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목표가와 손절가를 확실하게 지키는 매매가 더욱 중요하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장이 너무 힘들기 때문에 많은 분들 고생하시고 계실 텐데요. 포트 내에서 실적이 성장하고 있는 기업이라면 굳이 지금 매도하시지 마시고요. 오히려 가지고 계신 전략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개별적으로 가지고 계신 종목들 중에, 어, 이제 좀 상담이 좀 필요한 급한 종목들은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여러분들께, 어, 상담 종목으로 다시 한번 컨텐츠를 올려드릴 테니까요. 고민 혼자 하지 마시고 댓글을 통해서, 어, 종목 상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추천주 태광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락장에서 괜히 추천드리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안정적인 종목, 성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인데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에 오히려 하락장에서 여러분들께, 어, 태광을 오늘 한번 소개를 해드려봤습니다. 앞으로 주가 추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켜봐 주시고요. 실적이 좋은 기업들이, 어, 하락장을 딛고 어떻게 반등하는지 추이를 보시면서 학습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종목 추천 태광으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고요. 잠시 후에 또 다른 추천주와 그리고 특징적인 종목 이슈 관련된 컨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리얼스탁의 박철순 전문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